안녕하세요. 저희가 구독자가 1,000명이 됐어요. 1,000명. 예. 감사합니다. 10,000명, 100만 명 될 때까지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1,000명이 나도 되네요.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눌러주셔가지고, 예, 1,000명이나 됐습니다. 1,000명. 얘기 좀 해주세요.
뭘 얘기해?
<laughs> 얘기 좀 해주세요. 예?
뭘 얘기해?
1,000명 됐다고.
축하 축하.
예?
축하 축하. 서로 축하 축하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진짜. 예. 야, 이 1,000명 되기가 쉬운 게 아닌데. 1,000명이나 돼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제 아는 친구도 한 10명 정도밖에 없는데, 예. 제 아는 사람도 한 10명 정도밖에 안 돼요. 친한 사람들. 근데 1,000명이나 제가 구독자가 생겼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네요. 정말 신기했습니다. 1,000명 된 거. 감사하고요. 고맙습니다. 좋아요.